안녕하세요. 오늘은 문구점에서 산 라부부 뜯어보겠습니다. 짜잔. 완전 귀엽죠? 여기 남아있는 거 두 개 다 사왔어요. 일단 이거부터. 가격은 만 오천 원. 뜯어볼게요. 박스는 중요하지 않아. 라부부가 중요한 거지. 일단 박스에서 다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퍽. 박스를 다 열어줍니다. 이거는 중복이 나올 수도 있어요. 우와! 뭐야, 이거는 콜라 버전. 한번 얘부터 뜯어볼게요. 어. 이거는 이렇게 지퍼로 돼 있어요. 어, 너무 귀여워. 헉! 냄새까지 나는데? 어, 진짜 약간 콜라 냄새가. 콜라 냄새가. 아이고, 이거까지 열려있어. 너무 귀엽다. 음, 이거 냄새까지 너무 좋은데? 아유. 아유. 아! 푹! 아니, 근데 얘네들 있잖아. 중국 나와도 너무 귀여운데 냄새가 진짜 너무 좋은데요? 아니, 이렇게 냄, 냄새가 나는 라부부는 처음 봤어요. 냄새가 나는, 이렇게, 이런, 이런 냄새가 나는 라부부는 처음 봤다. 너무 귀엽습니다. 꼭 사보세요. 알로.